네.
잠깐만, 여잔데 173이면 너불이 또.
아, 왜 그래요, 형님? 키 커요? 몇이에요?
아, 여잔데 173면 매력있다.
형님 진라면 안 먹었잖아요.
나 여자 키 크면 매력있던데.
야, 악어님이랑 딱 10cm 차이 아니지, 10cm 더 차이 나네.
15cm.
그러면 딱 보기 이쁜 거네. 아닌데 악어님이 더 큰, 많이 큰 건데 그래도?
악어님 몇 cm예요?
<laughs>
168?
너가 너랑 비슷하지 않냐, 멋사?
178 만나야 돼요.
멋사 너도 크잖아.
저요? 저
악어님이 좀 더 많이 커요.
악어님이 좀 더 커요.
악어님이랑 어깨 동무했을 때 불편했어요.
아, 허리 아파.
아, 근데 원래
저는 편했는데.
그 허리 잡잖아요.
아니, 저는 편했어요. 허리 잡았거든요.
아, 너구리는 허리 잡아, 악어님 어깨.
네, 저는 허리 잡아서 편하던데.
아. 허리가 아니라 골반 잡지 않아요?
<laughs> 그거 해봐.
진짜 골반 개 때린다.
야, 근데 악어님이 앉은 키 제일 작다?
야, 맞아. 나 앉은 키는 작아.
아니, 앉은 키 제일 작아 우리 중에. 중녀가 어떻게 된 거야?
아버님 감사합니다.